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아낄 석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옛석자가 있고 마음신자가 있습니다. 옛날 또는 밤, 밤과 관련된 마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것을 한번 성경을 찾아보면 아낄 석자가 나옵니다. 이, 이 밤이다, 옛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해가 빛을 잃는 날, 잃는 날이죠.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 오셨는데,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셨는데, 자, 이분이 그 해가 빛을 잃을 때에 밤과 같이 되었을 때, 옛적에도 없었던 그 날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낀다는 거죠. 이 땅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자, 그것을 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옛적부터 계신 처음과 마지막이신 처음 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석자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 하나님이 계신데 옛적부터 계셨다라는 거죠. 그분은 처음, 처음이자 마지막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포도원을 조성하시고 오랜 후에, 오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랜 후에 백성과 거하는 곳을 아끼셔서, 아끼다, 소중히 여기다. 자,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이 계셨는데, 하나님이 계셨는데, 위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마음이 뭐냐면 이 땅을 아끼셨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왜 아끼셨느냐면, 불쌍히 여기셨냐면 강도 만난 자와 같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애석하게 느끼셔가지고 이 땅에 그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그리고 그거 어떻게 됐냐고요? 자, 해가 빛을 잃을 때 옛적이 없는 어둠이 임할 때 그분이 부르짖으시고 죽으심으로, 함께 오셔서 부르짖으심으로 죽으심으로 어떻게 되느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셔 불쌍히 여겨주셨다, 아끼셨다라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이라는 밤석자, 옛석자, 옛부터 없었던 밤 같은 어둠이 임할 때에 일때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어떻게 했, 했겠느냐 하는 그런 거죠. 자, 불쌍히 여기셨다. 부지런히 종들을 보내셨습니다. 자, 그때 종들을 죽이고 사람들이 능욕했어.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한다, 그 사랑하면서 아꼈다 이 말이죠. 태초부터 함께 계셨던 사랑하는, 아끼셨던 독생자를 사랑하는 이라는 거 아끼다는 말이죠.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 아들을, 말씀이신 예수를 육신으로 말세의 끝에, 세상 끝에 자기 땅에 보내셨다.
임마누엘 함께 하시기 위해서 보내셨다. 이 마음이 어디서 느낄 수 있느냐면 모리아산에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아니하는 마음과 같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져가서 이렇게 칼과 불로서 죽이고자 할 때에 그 마음이 아끼지 아니한 그 마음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 마음을 똑같게 성령에 감동되어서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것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옛부터 계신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마음과 같다는 거죠. 옛부터 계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아브라함과 같은 마음이죠. 그것이 언제 일어나느냐? 해가 빛을 잃는 어둠이 임하는 옛적, 옛적에부터 없었던 밤과 같은 그때 일어나는 그 마음, 아들이 죽을 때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죠. 그것이 예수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온 땅에 임했습니다. 밤처럼 되었다는 거죠. 옛적에 없던 어둠이 임하였다는, 임하였다는 거죠. 그 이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날에, 유월절 전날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신 마음입니까? 아끼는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죠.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둠이 임할 때 밤처럼 되었을 때 부르짖고 계신 예수님이 보이죠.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죠. 함께 해주시기를 부르짖었습니다. 모태에서 날 때부터 나의 의지가 되셨습니다. 옛날부터 나의 의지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생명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 소중한 생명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크게 부르주시고 그분이 운명하셨다. 백성을 위하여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셨고 여호와의 기뻐하신 뜻을 성취하였다. 자, 아끼는 자를 그, 그분이 밤이, 그, 어둠이 임하는 밤처럼 되었을 때 그 아끼는 자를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우리를 아끼셔서 주셨다는 거죠. 스스로 사망에 이르, 이르, 이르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고 드리셨습니다. 자, 요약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아끼셔서 옛부터 계시고 계셨던 그 하나님, 처음과 나중이신 그 하나님이 아끼셔서, 백성을 아끼셔서 어떻게 합니까? 독생자를, 자기 아끼는 독생자를 희생제물로 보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이라고 그랬죠. 여호와의 날, 옛적부터 없었던 그 여호와의 날, 두려운 날, 그래 두렵다는 뜻이 있습니다. 두, 매우 두려운 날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옛적에도 없는 해가 어두워지는 밤처럼 될 때 아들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그 여호와가 그 두려 해가 빛을, 빛을 잃는 그날에 용사처럼 부르짖었다는, 그 용사처럼 부르짖는 여호와가 누구겠습니까?
예, 예수 십자가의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크게 두 번 십자가에서 부르짖습니다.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셨습니다. 슬픔의 아들, 아들이란 뜻이죠. 베노니죠. 자신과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겨 구원하여 주실 것을 하나님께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시는 거죠. 자, 애석하다는 것을 보십시오. 자, 이 옛적부터 계셨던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어, 밤처럼 되었을 때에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분이 옷이 벌거벗겨지면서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부르짖습니다. 통곡과 눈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백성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애석하다는 거죠. 그죠? 구경하던 모든 무리가 된 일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밤이 일었을 때 그분이 소리를 치셨죠. 다 가슴을 치고 돌아갔다. 애석하다. 안타깝게 여기다는 거죠. 옛적에 없었던 해가 빛을 잃고 여호와의 날이 심히 두렵도다. 두려워하다는 뜻이 됩니다. 여호와 크게 소리치시고 제사장들이 울며 애통하며 백성들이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하는 거죠. 여호와의 날에 나팔을 불면서 지성소의 대제사장이 속죄의 피를 들고 들어갈 때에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과 같은 우리들은 애통하면서 우리 백성들을 이, 이 땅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해가 빛을 잃는 그날에, 옛적에도 없었던 그날에 우리의 마음이 어떡합니까? 애통해야 되는 거죠. 애석해야 되는 거죠. 여호와께서 자기 그때 어떻게 하면 자기 땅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아끼셔서 아까 자기 아들을 보내셨죠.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거죠. 자, 해가 빛을 잃는 어두움이 일어나는 그날, 옛적에도 없었던 그날, 옛적부터 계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끼셔서 그, 그 우리를 그 날에, 어둡고 캄캄한 날에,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그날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과 관련된 또 마음이 있습니다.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완전한 자의 나의 비둘기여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털은 밤 이슬이 가득하도다. 밤이 등장하죠. 내 사랑하는 자는, 내 아끼는 사랑하는 자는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히 여기는 자로다. 독생자라 이 말이죠. 아끼다 이런 뜻이 됩니다. 유월절 전날 저녁에, 자, 전날 어제란 뜻이고 저녁에 제자의 발을 씻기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다. 밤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제자들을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끝까지, 끝이란 뜻이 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셨다. 어떤 면에 자기 백성, 제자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시고 아끼셨다라는 거죠. 저 밤이 또 성경에 보면 밤에 마음이 등장하는데 아브라함이 그 제, 제물을 드릴 때에 어둠이 임하면서 밤이 임하면서 어떻게 되는 거 두려웠다라고. 이삭이 밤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면서 두려웠다는, 솔로몬의 용사들이 밤이 임하면서 두려웠다라는. 자, 그 밤이 임할 때, 밤이 임할 때 여호와의 날이 어떻다고요? 두렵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